아, 더 크게. 이게 다예요. 자, 오타리아는 이렇게 낮고 굵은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마치 늑대 울음소리랑 비슷하다고 해서 시 울프라는 별명을 갖고 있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이에요. 여기 어린이 친구들이 많네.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로빈이에요. 이빨도 아. 잘했어. 귀여워. 자, 이렇게 주토피아에서는 피부검사뿐만 아니라 엑스레이 검사, 초음파 검사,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우리 애완동물 친구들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수영할 때 중요한 관절은 괜찮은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깨 먼저 해야 돼, 어깨 먼저. 자, 어깨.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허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앞으로 우리 해양동물 친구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안녕.